1cm만 딱 밟고 갈게요.
1cm를 밟으신 K9 고객님이 오셨습니다. 오늘도 또 새로운 거를 또 해보셨고, 그냥 마음 편히 다니시다가
110.
어우,
금방 올라.
그러니까 이렇게 속도를 내는데, 속도는 얘기하면 안 되고,
속도감이 안 나요.
이 차 느낌이 바뀌는 거, 그거를 한번 좀 잘 느껴보세요. 지금하고 아마 갔다 올 때쯤 되면은 또 뭔가 바뀌어 있을 거예요.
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
전압도 일정하네.
전화번호 안 떨어져요.
구간입니다.
이게 정상이에요. 14 정도 나오는. 조금 가다 보면 속도를 줄여야 되네. 이게 고급 세단들이 보면은 좀 쭉 가라앉은 느낌 나잖아요.
예.
그런 것도 변했는지도 보고.
장거리 운전해도 허리가 안 아파요.
아니, 그리고 이거 차 자체가 고급 세단이라 제 차는 장거리 운전하면은 허리 아파요. <laughs>
제 전차도 허리가 아팠거든요. 근데 이 차는 안 아프더라고요.
하긴 사장님 허리 아파갖고 침 맺고 다니고 그러는데, 그럼 이게 차가 되게 편하다는 건데.
요즘은 예, 안 아파요. 타면. 오늘도 병원 갔다 왔어요.
그거 봉침 그거 맞은 거예요?
침 맞으러 갔다 왔어요. 예.
아, 확실히 오늘 주말이라 차가 많네.
약 600m 앞 시속 80km 과속 구간입니다.
어떤 사람들이 뭐 요거 장착하고 RPM을 높여서 속도를 좀 높여보면은 차가 안 나가는 게 단점이다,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는 뭐 발만 대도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속도가 나오니까 밟을 일도 없고. 사장님 이거 확 밟아봤어요?
예.
밟아봤어요. 고속도로에서 밟아봤는데요. 한 180까지 밟는데 한 10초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요?
10초?
<laughs> 안 걸리는 것 같은데요?
어우. 아니, 딴 데서는 뭐, 그 150, 160 하면은 뭐, 단점을 알 수 있을 것이다, 어쩌고 하는데, 저희 고객님들 그 영상 올리신 것도 보면은 그게 속도, 뭔 차인지 모르니까 얘기해도 되겠구나. 260이에요, 그게.
네. 이것도 밟은 게 아니에요.
약 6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오늘 차가 그 전에 왔을 때랑 토출기 이게 차가 좀 통통 튀는 것 같은데?
밟은 게 아니에요. 아니, 공기압도 좀 많아요.
아, 그래서 통통 튀는 느낌 나는구나. 어휴, 저 바싹 달라붙네. 예, 확실히 여기가 저 끝에 연천까지 길이 뚫리니까 차가 많아졌어요. 그전에도 차가 상태가 좋았다 보니까
약 600m 앞 시속 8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지금 많이 좋아진 거나 뭐 그런 거 모르겠죠.
아니, 조금 있어요.
조금 있어요?
네.
그래도 변화값이 느껴지니까 다행이에요.
조금 있어요. 그 차가 탈 때마다 좀 변화가 계속 있어요. 이게 어느 날은 좀 무거워졌다가 어느 날은 가벼워졌다가 <laughs> 그래요.
<laughs>
이렇게 밟아도 거의 밟는 게 아닌데.
저는 지금 이 옆에 타고 있을 때 그전보다 확실히 이게 차가 더 부드러워지고 통통 튀게 그렇게 바뀌었는데, 차가.
뭐야, 밟지도 않았는데.
이거 속도 나오면 안 되니까.
저는 이게 연비운전이에요.
그러니까 그분은 진짜 이렇게 진짜 연비운전이에요.
그분이 제 차 타면 또 틀릴 거예요. <laughs>
그쵸, 이게 이 엑셀 반응이 틀리니까. <clears throat> 그리고
이렇게 또 올라갔네요.
제품도 사장님 거랑 틀리잖아요. 멀리 안 가보고 여기서 또 돌려서 가도 되겠네요. 이제 돌아와서 느낌이 또 어떻게 변하는지. 이따가 여기 돌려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. 그러면 가면서 그것만 비교해봐요. 여기 사장님이 지금 타고 왔을 때 느낌하고 지금하고, 그러니까 사장님이 집에서 출발했을 때 느낌하고. 아무튼 기니까 여기서 한번 자르고 다시 찍어 보겠습니다.